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복 있는 하루 되십시오. 아, 요즘에 자동차를 구입하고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블랙박스입니다. 요즘에 블랙박스 없는 차를 찾아보기가 힘들지요. 요즘에는 전방용 블랙박스뿐만 아니라 후방 블랙박스도 거의 기본으로 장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측면까지도 블랙박스를 장착하신 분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바로 맨 인 블랙박스 혹은 블랙박스로 보는 세상 혹은 한문철의 블랙박스 몇 대 몇 이런 프로그램들이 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블랙박스 몇 대 몇 그런 프로그램과 참 유사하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자동차 대신에 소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일 장은 처음에 사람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다가 사람 다음으로 등장하는 게 소입니다. 왜냐하면 농경사회에서 소라는 것은 굉장히 큰 재산이죠. 그래서 소가 사고를 일으켰을 때 블랙박스 몇 대 몇처럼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가, 이 소가 일으킨 사고에 대해서 과실과 또 보상과 또는 처벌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을 오늘 본문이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은 과실에 의한 사망사고, 또 삼십육 절까지는 과실에 의한 재산 피해, 이렇게 사망사고와 재산 피해를 다루고 있는데요. 본문 전체를 관통하는 두 가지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이 사고가 우발적 사고냐, 미필적 고의냐, 이 두 가지 중에 무엇이냐, 그것을 핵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볼까요? 우리 블랙박스 첫 장면 녹화된 걸 봅시다. 이십팔 절 보니까 소가 사람을 받아서 죽였어요. 그때 소는 반드시 돌로 쳐 죽일 것이요. 임자, 주인공이죠. 주인이죠. 주인은 형벌을 면한다는 거예요. 뭐라는 겁니까? 우발적 사고라는 거죠. 우연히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사고였다는 겁니다. 근데 그 다음 블랙박스를 보세요. 이십구 절.
소가 본래 받는 버릇, 공격적인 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인도 이미 몇 차례 경고를 받았는데 단속을 하지 않았어요. 마치 맹견들에게 입마개를 씌우듯 이 소에 대해서 미리 단속을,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만 사고가 일어나서 사람이 죽었을 때에는 소도 돌로 쳐 죽여야 되지만 그 주인도 죽일 것이다. 이건 우발적 사고가 아니라 미필적 고의로 여긴 거죠. 미필적 고의라는 건 뻔히 어떻게 될지 알면서도 그냥 방치한 것. 결과가 예상되는데도 아예 잘 몰라 그냥 내버려 둔 것을 우리가 미필적 고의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미필적 고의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이 장 팔 절을 보면 사람이 집을 지을 때 지붕을 세울 때 지붕에다가도 반드시 난간을 세워놔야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붕에 올라갔다가 혹시라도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해라. 만약에 난간을 설치하지 않아서 사람이 떨어져서 죽는 사고가 발생할 때에 그 핏값을 나는 그 집 주인에게 묻겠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셔요. 미필적 고의. 저는 이 미필적 고의라는 단어를 묵상하면서 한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요나입니다. 요나가 어땠을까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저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요나는 그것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죄인이거든요. 그들은 침략자거든요. 우리는 그들 때문에 너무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알 바가 뭡니까? 그들은 자기가 저지른 잘못으로 죽어 마땅합니다. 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리조리 도망치죠. 나중에 요나의 마음이 끝까지 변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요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박넝쿨을 그의 위에 자라게 하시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예, 나는 저 영혼들도 똑같이 사랑한다. 모든 영혼을 똑같이 사랑한다. 요나에게 그 마음을 알려주시면서 요나가 미필적 고의를 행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이 미필적 고의라는 단어로 생각하면서 저는 또 다른 일화가 떠오릅니다. 바로 소돔과 고모라 성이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죄악이 관영해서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 안에 의인 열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무너졌지요. 어쩌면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오늘 이 시대가 괴로움을 겪고 이 시대가 힘들고 어려운 이유는 이 시대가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을 짓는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의인 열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바로 우리가 미필적 고의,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될지 뻔히 알면서, 결과를 알면서도 막상 우리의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과 이 세상 사이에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 말씀하셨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떠올려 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부터 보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소금이요 빛이라고 말합니다. 오 장 십삼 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여러분, 우리는 소금입니다. 우리가 소금의 역할을 해야지만 이 세상이 더 이상 썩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날 이 시대는 소금이 녹아지기를 거부하고 있어요. 내가 왜 손해봐야 돼? 내가 왜 녹아야 돼? 왜 내가 녹아서 이 세상이 썩지 않도록 해야 돼? 나는 그냥 내 그대로 있고 싶어. 내 자존심을 세우고 내 시간을 내가 쓰고, 어쩌면 이럼으로써 우리는 소금의 역할을 잃어버린 게 아닐까요? 또 십사 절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리고 주님 말씀하셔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둔다. 그래서 십육 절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우리는 빛입니다. 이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줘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빛이 저 아래 놓여 있습니다. 뭘 동네 사람들까지 비출 필요가 뭐가 있어? 우리 가족만 비추면 돼. 여러분, 기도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 기도가 어딜 향하고 있습니까? 전부 우리 가족 아닌가요? 우리가 빛을 소유했는데 이 빛을 가지고, 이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 가족들만 비추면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에서 딱 끝나버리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 가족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 빛이 세상에 비추이도록 하는 미필적 고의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그런 삶을 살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 가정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요즘 마음에 와닿았던 뉴스들, 예를 들면 미얀마라든지 혹은 우리의 어떤 교회 식구들의 어떤 어려움을 들었던 이야기라든지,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의 기도가 담장을 넘어서 더 멀리 다른 이들까지 돌아보는 기도를 하면 어떨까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주님, 내 시간, 내 기도, 내 모든 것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더 이상 내가 무언가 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중재자, 제가 의인 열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워가는 녹아진 소금, 빛을 비추는 사람, 그게 바로 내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 나라의 블랙박스, 여러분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고 선한 모습, 하나님이 기뻐하실 모습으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루를 받아주시고 우리 하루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루, 요나처럼 도망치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